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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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4절 말씀이죠. 야훼께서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야훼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 하더라. 어떤 그 회사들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아마존, 애플, 디즈니, 구글 네 회사의 공통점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죠. 모두 차고에서 시작이 됐어요. 1994년 아마존 컴을 만들었어요. 제프 베조스. 이 사람은 창고에서 중고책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25년 만에 세계 최고가 되었어요. 스티브 잡은 그보다 20년 일찍 1976년 차고에서 컴퓨터를 제작해서 팔기 시작해서 오늘의 애플을 만들죠. 이보다 훨씬 더 일찍 1923년 월트 디즈니는 삼촌의 차고에서 첫 작품을 만들어서 오늘날의 디즈니가 됩니다. 이 세 회사보다 제일 늦게 그 1998년 레이 페이그와 세리 브레인이 어느 차고에서 구글을 시작을 합니다. 자주 설교 준비하면서 우리 구글 사용 많이 하죠. 차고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좀 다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까지 합니다. 달라도 어쩌면 많이 다르겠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베조스가 차고에서 일을 시작하면서 기분이 과연 어땠을까? 좀 한심하지 않았을까? 돈이 없어 제대로 된 사무실이나 창고도 없이 아침마다 차고로 들어가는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말씀은 처음부터 사무실과 창고가 주어졌다면 아마 오늘 아마존이 될 수 있었을까? 오늘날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어쩌면 그러지 못했을 것이다. 증인들이 바로 애플과 디즈니와 구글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잘 아는 헬트 파커드도 차고에서 시작됐어요. 이 외에도 뭐 많겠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어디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실까요? 사무실일까요? 차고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어느 곳으로 인도하셨는지 상고하며 은혜를 나눠봅니다. 15절부터 봉독해드렸지만 실은 2장 전체가 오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죠. 1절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의 영도하에 광야 40년을 마치고 이제 여호수아의 영도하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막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여호수아는 두 사람을 가나안 땅 정탐꾼으로 보내죠. 본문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은 이 당시 전 세계의 차고였으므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가나안 땅, 그 현재 이스라엘 땅은 세 개의 대륙이 만나는 곳입니다. 유럽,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가 만나는 곳이죠. 그 당시에 이 세 개의 대륙밖에 없는 줄 알았던 때 이 세 대륙이 바로 오늘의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통해서 연결이 되죠. 그래서 항상 모든 거래는 그곳을 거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항상 불안한 곳을 어떻게 보면 열려있는 곳이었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곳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것이고, 이처럼 지형적으로 차고 역할을 하기 아주 좋은 적절한 위치로 인도를 하십니다. 근데 차고로 좋은 위치라는 것은 어떤 민족도 여기에 들어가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또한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차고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차들이 쉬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쥐들도 들락거리고 고양이의 놀이터가 되고 때로는 재활용 임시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장소이기도 하죠. 창고예요, 창고. 밖으로 버려지기 전에 머무는 곳, 아무도 살기를 원하지 않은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셨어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또한 예비해 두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역사를 판가름하는 첫 번째 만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지역에 가면 처음 만난 사람이 누군가가 중요하죠. 항상 중요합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두 사람은 첫 번째로 라합이라는 기생을 만나게 됩니다. 그 집에 들어가죠. 오늘날로 보면은 여인숙, 여관 이런 곳 같아요. 아마 두 사람은 여리고로 가면 하나님께서 숨을 곳을 마련해 두셨겠지 믿고 떠났을 건데 웬걸 사인도 느끼지 못합니다. 어디로 갈지 당황하기 시작하죠. 급한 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기생집으로 몸을 피하다시피 들어갔을 것입니다. 오늘날로 보면 여인숙 같은 곳. 근데 그 집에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을 만나요. 이미 라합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하신 일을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 때마침 정탐꾼 두 사람이 들어오니 이들을 지붕 위에 숨기죠. 여리고 군인들이 수색을 하니 이미 집에서 나갔다고 찾는 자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에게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으로 쳐들어올 때 자기와 가족들을 보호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어 두 사람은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서 약속의 징표로 18절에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라합은 두 사람을 보내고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광야 40년을 거쳐 죄를 지은 사람은 모두 죽게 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기생 라합의 신세를 지게 하셨을까요?
기생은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의 차고와 같은 곳일 수도 있습니다. 차고 안에 차고, 차고 안에 차고, 예, 곧 사람에게 늘 열려져 있는 곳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차고와 같은 속성이 이스라엘의 DNA가 되기를 원하신 것 같습니다. 이를 예수님의 족보에서 우리는 확실히 알게 되죠. 마태복음 1장 5, 6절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라합은 다윗왕의 고조할머니세요. 예, 다윗왕의 피가 그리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고조할머니가 가나안 여인이자 기생 라합이라는 거죠. 그뿐 아니라 증조할머니는 룻이에요. 룻은 기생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올 수 없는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곧 라합의 DNA, 곧 차고의 DNA는 다윗 왕조의 DNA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차고의 DNA가 이스라엘 민족의 DNA가 된 것이죠. 곧 예수님의 족보는 모든 세상에 열린 차고와 같은 족보임을 밝혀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은 차고보다도 더 세상에 알려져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게 되죠. 그래도 아무 불평을 하지 않습니다. 차고의 DNA를 갖고 계셨기 때문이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두 정탐꾼을 라합에게 보내신 이유가 확실해지죠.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에서 사는 이스라엘 민족은 프라이버시가 없는 그 만국을 위한 민족이어야 함을 알려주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왕 프라이버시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니 이에 대해서 조금 더 보면 현대인들은 프라이버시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죠. 예, 자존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프라이버시의 어원의 의미가 놀랍게도 도둑질이다라고 합니다. 나의 것을 가리면 가릴수록 그것은 도둑질하는 곳에 있다라는 거죠. 도둑질을 하고 있다는 것. 차고 안에 넓은 정도의 프라이버시는 소중하지만 차고 안에 넣은 정도의 프라이버시는 소중하지만 집안에 가둬놓는 이중 열쇠로 잠가놓은 프라이버시는 도둑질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프라이버시가 안 좋다는 것은 우리 몸이 증명을 합니다. 우리 몸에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모든 세포는 membranes라는 막과 같은 벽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환자를 실어서 이송하는 차가 앰뷸런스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 membrane에는 수많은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들어가고 나간다고 그러죠. 구멍이 막히는 순간 세포가 죽습니다. 곧 프라이버시라는 미명 아래 남의 것을 도둑질하면 스스로 죽게 된다는, 자멸이 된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인류는 프라이버시라는 미명 아래 도둑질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아셨던지 아예 쇼크를 주시기 위해서 기생 라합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은 아닐까. 예, 좀 약간 유머스러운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너희도 이중 열쇠로 잠가두지 말고 차고 안에서 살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니었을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밝히시고 계시는 거죠. 이미 라합의 집 지붕에 숨어서 두 정탐꾼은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되지는 않았을까. 열린 민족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렇죠? 예, 이런 확신을 안고 다시 자기 민족이 있는 요단 건너편으로 갔을 것입니다. 23절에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그들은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것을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담대하게 여호수아에게 보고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라합과 약속한 것을 이야기했을 거예요. 약속한 것, 빨간 줄을 내려놓을 텐데 그 집에 모인 사람은 구원해야 한다라는 약속이었겠죠. 신학자들은 빨간 줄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언젠가 골고다라는 차고 위에 세워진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실 것을 빨간 줄이 예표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죠. 이들은 성령의 도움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차고와 같은 민족으로서 환히 뚫려 이웃에게 자기들의 것을 늘 내보내야 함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자기들이 이웃에게 보여줘야 할 것은 바로 빨간 줄이었어요. 자기들을 살린 빨간 줄, 이는 곧 주님의 보혈이다. 이제 두 사람은 이러한 확신을 갖고 여호수아에게 보고하죠. 24절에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두 사람이 확신 가운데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이라는 아름다운 차고에 두 번, 세 번 열쇠로 잠그고 사는 가나안 사람들이 이제는 새로운 민족, 곧 가나안이라는 차고에 열려진 삶을 살려고 들어오는 이스라엘 민족 앞에 간담이 녹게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라합과 같은 기생도 룻과 같은 이방인들에게 활짝 열려있는 온 인류의 하나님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려있는 민족 앞에 갇혀있는 민족은 간담이 녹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빨간 줄을 이웃에게 보여주는 민족 앞에 어떤 민족도 감당할 수 없음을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쇠로 잠가두려고 하는 민족은 열어놓으려고 하는 민족 앞에 간담이 녹을 수밖에 없다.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열쇠로 잠가둔 가나안의 열쇠를 풀어 차고로 만들게 하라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에 인도하신 것, 이를 확장하기 위하여 라합이 등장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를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것, 하나는 빨간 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는 빨간 줄이 매여 있는 차고 거라지입니다. 예, 오래전 그 학생 시절에 내과 병실에 들렸던 어떤 학생의 이야기. 어느 환자 중 한 사람이 간경화를 앓고 있는 젊은이였다고 그래요. 젊은 나이에 간경화증을 앓고 있다는 것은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었는데 병실에 들어갔을 때 이 젊은이가 성경을 펴고 간호사들을 붙들고 성경 말씀을 읽어주고 있더랍니다. 그의 질병은 하나의 착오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그분 안에 있는 붉은 줄, 주님의 보혈의 피가 착오를 통해서 이웃에게 흘러가고 있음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분을 생각하면서 이런 결론을 내렸다 그러죠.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의 모든 어려움도 하나의 차고지 정도밖에 될 수 없다. 이것이 우리를 가둘 수는 절대로 없다는 거죠. 도리어 차고가 돼서 우리 안에 있는 보화인 주님의 보혈을 온 세상에 환히 내보이게 될 수 있다는 것. 예수님과 차고지를 사랑하는 삶은 우리를 묶어두는 그 무엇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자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보혈의 능력은 온 세상에 가득 차게 되겠죠. 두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좁은 집을 팔고 차고와 같은 집으로 이사가라는 말씀은 아니죠. 우리가 보혈의 주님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가 있는 곳은 차고가 된다라는 것. 여러분, 예수님과 차고지를 사랑하십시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또 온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사랑으로 증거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